네, 오늘 포럼을 축하하고 또 유익한 강연을 준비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서 입장해 주셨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신 내빈 여러분, 그리고 따뜻하게 맞아주신 참석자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2022 뉴스토마토 제약바이오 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사회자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포럼 진행을 맡게 된 아나운서 한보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 이렇게 행사장을 오는데 햇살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미세먼지 때문인지 조금 뿌옇기는 했지만 그래도 햇살이 굉장히 따뜻해서 참 기분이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날 또 이른 시간부터 열의를 가지고 오늘 포럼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또한 오늘 포럼은 뉴스토마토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생중계되고 있습니다. 귀한 시간 내셔서 또 유튜브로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께도 감사 말씀 드립니다. 자, 이제 코로나19 대유행이 시작된 지 3년째가 되어 갑니다. 다행히 이제는 일상으로의 복귀가 시작이 되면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얼굴을 마주하고 포럼을 진행할 수 있게 됐는데요. 오늘 이 시간이 있기까지 정말 많은 분들의 희생이 있었고 또 우리 모두가 방역수칙을 철저하게 지켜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발빠른 대처를 통해서 백신과 또 치료제 개발에 힘써왔기 때문에 오늘이 가능했는데요. 자, 이제 우리는 코로나와 공존하는 시대를 대비해야 합니다. 우리나라도 백신과 치료제 개발을 통해서 백신 주권을 확보하고 또한 제약 강국 실현을 위해서 힘찬 도약을 해야 할 때입니다. 자, 오늘 포럼에 참여하고 계신 여러 전문가분들께서 우리나라의 백신과 치료제 개발 현황을 소개하고 또 글로벌 제약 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한 많은 제언을 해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이 포럼이 글로벌 제약 바이오 강국으로 도약하는데 마중물이 되길 바라면서, 자, 그럼 지금부터 2022 뉴스토마토 제약바이오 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포럼을 주최하는 뉴스토마토의 정광섭 대표께서 환영 인사를 포함한 개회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정광섭 대표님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